안녕하십니까. 구월 사일 오늘 목요일이죠. 또 낚시 왔습니다. 예, 국도에 왔어요. 새벽에 제가 내려가지고 청개비 달아가지고 참돔 낚시 해보니까 상사리가 한 여섯, 대여섯 마리 잡았습니다. 뭐 방생급들이 많이 나오네요. 그나마 삼십 종 되는 거 한, 한 서너 네 마리 뛰어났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 호째입니다, 지금. 좀 이따가 바꿀랍니다. 좀 이따가 요 앞에 인고리 배경을 한번 잡아보려고 채비도 바꿔야 돼요. 지금 현재는 그냥 이렇게 야광 전자째 해가지고 이 호째 해가지고 목줄도 사 호, 원줄도 사 호입니다. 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일 점 오 대 같은 무게도 이백이십 그램, 일은 오늘 삼천오백 번입니다. 사 호 원줄 강의했어요. 이렇게 새벽에 낚시를 해봤습니다. 혹시 대물이 들어오면 아마 안 버티겠습니까? 좀 하다가 바꿔볼랍니다. 항상 저는 뭐 나오는 고기 잡으러 왔습니다. 열심히 또 한번 해볼게요. 아, 물 들어가니까 여기는 뭐네? 뭐야? 오, 어떤 새끼네. 벤치, 벤치. 댓글이 나왔습니다. 댓글이, 벤치. 야, 씨, 야, 뭐야, 이거. 이렇게 사정없이 꼭 가노. 뭐가 사정없이 꼭 가. 아. 우. 뭐, 숭아, 이거. 아이씨. 아따, 삼십 넘는 게 한번 나왔습니다. 지금, 비비 전유동으로 바꿨어요. 뭐 사정없이 꼭 가버려. <laughs> 우와, 우와, 으이샤. 벤치입니다, 벤치. 예, 참. 제가 지금 새벽에, 새벽에 쓰던 거, 원줄 사 호에 목줄 사 호 그대로 쓰고 있어요. 대신 이제 좀 무겁게 이비지로 가지고 내리고 있습니다. 요거는 그래도 깔끔하니까 한 이십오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 안 삼켜서 삼켜버리면요 어쩔 수 없이 피나고 하는 것 같으면 죽습니다. 그래서 방생도 못하지만은 그래가 구워 뭐 돼요, 집에 가져가서. 근데 이런 거는 깔끔하니까 입술에 나오고 딱 걸려 나오니까 방생해도 얼마나 사는. 하다 보면 방생 못 해줄 것도 있어요. 뭐 그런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. 괜히 그거 뭐 살려줘봐야 살지를 못합니다. 집에 가서 살을 구워 먹어야지, 그죠? Yes. 아, 이것도 뭐, 상사리, 상사리. 그래도 뭐, 재수고기는 됩니다. 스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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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. 어차피 한 번씩 대물이 어디 밭이 사서 약하게 쓰지도 못하겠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벽에 쓰던 그대로, 그래도 삼킵니다. 그래서 이비로 가지고 천천히 비봉돌 한 개 달아가지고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대수고기 하면 딱 좋네요. <laughs> 삼십 넘습니다. 어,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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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여기까지 갑니다. 이것도 방금 그런 사이즈네요. 딱 참돔, 참돔, 장사리. 어때? 딱 그런 사이즈. 한 물에 깐 것들. 보세요. 으이씨. 조금 낫다, 그죠? 씨알이 점점 굵어집니다. 보세요. 아. 참, 자연산 참돔 이쁘다, 그죠? 보세요. 아, 이쁘다. 얼마나 이뻐요. 눈이 새파랗게 사파이어 싹 바뀌어가지고, 그죠? 우와, 뭐야, 이거. 야, 또 이제 괜찮은 게 한 마리 들었다, 야. 봉돌 한 개 뗐더만은. 아, 이거는 무엇이? 긴 꼬리인가? 괜찮은 씨알이네요. 와, 좋다. 아. 이야. 이야. 참돔, 어머야, 저리가 분다. 어. 뭐야? 에이씨, 부시리가. 에이. 에이. 어허.
에휴, 부수리 한 마리 했습니다. 부시리. 아따, 여기 어부 아저씨 고기 잡는다고 대기 미안는갑다. <laughs> 오랜만에 또 제가 <laughs> 웃기죠. <laughs> 참, 좀 지나가고 나면 해야 되겠어요. 고기 한창 많이 나오는데 저분이 불심이 대단하신 분 같아요. <laughs> 그죠? <laughs> 다 들리죠? 전에는 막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막 열심히 외치더지만 <laughs> 도수고무 하나 달았어요. 도로 좀 안정적으로 좀 내려가라고. 그리고 물이 빨라서 지금 비봉돌 하나 더 달아야 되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요. 이제는 지금 정확하게 아홉 시 삼십오 분인데 열 시 되면 옵니다. 아, 저, 저, 일곱 시 삼십오 분인데 두 시간도 채 못 남았네요. 열 시 되면 배가 와요. 낚시할 시간이 없습니다. 속전속결로 해야 됩니다. 와, 또 무슨이다. 음. 갯방어 한 번 나왔습니다. 이제 여덟 시인데 한 시간 반 남았습니다. 한 십 분 간격으로 배가 세 번이나 막 지나가네요. 고기 다 쫓아놔고 또 또 밑밥 주나면 또, 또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한 시간만 바짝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. 묵을 마침 고기 많이 잡았습니다.
아따, 이제 그만해야 되겠습니다. 이제 이십이 분이네요. 딱 한 이십 분 동안 준비하면 딱 맞겠습니다. 오늘 잡을 만큼 실컷 잡았습니다. 이제서야 뭐 햇빛 도로네요. 많이 덥습니다. 그죠? 다음에 또, 어이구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